네, 저희가 곧 컴백이고요. 그래서 비성수기와 성수기 때
비성수기와 성수기.
어떻게 대체 관리를 하는지 그런 것들을 <laughs> 알려드리려고 준비해봤습니다. 고고싱! 두둔. 무서워 이거. 여러분, 비성수기라서 발톱 관리도 안 했어요. 아! 뭐야! 제 생각에 카메라 때문인 것 같아요. 이게 카메라 들고 찍어서 그래. 이거 문제야. 이거 문제가 있어. 이건 음모가 있다고. 다시 다시. 봐봐 봐봐! 카메라가 몇이야? 내 말 맞지? 내 말 맞지? 내 말 맞잖아. 너무 억울할 뻔했어요. 0.7g 너무너무너무너무 레알 리얼 레알 리얼 레알 마리드 리얼 큰 겁니다. 얼마나 커? 어제 이거 촬영한다고 밥도 안 먹고 잤는데 얼마나 억울합니까? 하, 진짜 억울할 뻔했네. 어쨌든 저의 억울해. 어쨌든 저의 비성수기 성수기 다이어트 비법 공개할게요. Let's go! 다이어트의 꿀팁을 조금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이건 진짜 저의 개인적인 견해가 들어가 있는 거니까 여러분께 맞는 다이어트를 하셨으면 좋겠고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먼저 식단적인 부분에 알려드릴게요. 저는 아침을 다이어트를 한다고 하면 헤비하게 못 먹겠어요. 간단히 고구마 반 개 아니면 이렇게 선식? 우유 200ml 여기 담아가지고 shake shake 한 다음에 먹거나, 저는 간단히 먹는 편인데 정말 배고프다 하면 계란 하나 먹으면 포만감이 오래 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점심 4시쯤 먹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3, 4시 늦게. 근데 그 동안 어떻게 참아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 굉장히 많죠. 그때 딱 물을 저는 이렇게 요즘에 500ml 아니에요. 2리터 너무 커요. 딱 1리터짜리 이렇게 팔더라고요. 근데 저는 생수 못 먹겠어요. 근데 요거에 이렇게 티 같은 거를 가루로 만드는 게 있더라고요. 원래 이게 2리터짜리에 한 봉 들어가는 거니까 반씩 넣어가지고 1리터를 두 개를 갖고 다녀요. 배고플 때 이거 먹으면은 입맛 뚝 떨어져요. 근데 굉장히 화장실은 아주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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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 많이 간다는 점. 나중엔 약간 방광이 느는 것 같아. 좀 커진 느낌이야. 이렇게. 점심은 저는 그냥 일반식을 먹습니다. 일반식인데 그래도 간이 덜 된 일반식을 먹습니다. 다만 조금 여기서 내가 지금까지 아침에서부터 지금까지 굶은 것은 무엇인가 이런 죄책감이 들잖아요. 그러면은 그때 이제 점심 먹기 전에 깔라만시 먹고요. 이건 다 제가 먹는 것들이에요, 여러분. 협찬 아닙니다. 그래도 너무 많이 먹었어! 그럴 때는 이 칼로리 커팅제를 하나씩 먹어요. 죄책감을 갖기 싫지만 다이어트 할 때 뭘 먹으면 죄책감이 들 수밖에 없더라고요, 여러분. 나만 그래? 아, 나만 그러냐고. 아니, 다 먹고 살자고 하는 그런 건데 왜 내가 먹으면서까지 죄책감을 들어야 돼? 그래서 이런 걸로 조금은 죄책감을 덥니다. 또 우리 몸은 우리가 챙겨야 하잖아요. 제 몸에 필요한 영양제들을 좀 챙기려고 하고 있어요. 우선은 슈퍼바이오틱스. 장이 약간 약한 편인데 저한테 좀 잘 맞는 것 같아요. 철분이랑 슈퍼바이오틱스가 같이 포함되어 있는 거라서 굉장히 좋아요. 올리브땡에서 팝니다. 그리고 이거는 아연, 그리고 비타민 D. 아연이 되게 면역력 그런 거에 좋대요. 근데 다이어트 하면 여러분 아시죠? 먹는 거 부실하면은 면역력 바닥이죠. 그러면은 몸이 막 뜨들뜨들 힘이 없어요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다이어트가 끝났어. 그러면은 세균이 막 침투해요. 아파. 아프면 누가 책임져줘? 책임져줄 사람이 없죠? 그러면은 내가 힘들어요. 그러니까 그 비타민 그리고 이런 영양제 챙겨야 됩니다. 아! 또 하나의 꿀팁. 정말 다이어트 제일 힘든 거. 다이어트 할 때 술이. 그놈의 술이 뭔지 모르겠지만 다이어트 할 때 안 땡겨요? 나만 땡겨? 나만 제일 힘들어? 그게 왜 다이어트 할 때 야 어디야? 뭐해? 나 다이어트 해. 아 그냥 오늘 한 잔만 딱 해. 이러면은 안 나가? 일단 나갔어. 나갔는데 안주가 막 닭똥찜 나오고 막 닭발 나오고 막 스팸, 김치, 두부 막 이런 거 다 나와. 냄새 막 해. 안 먹어요. 친구야, 야, 한 젓가락 먹는다고 살 안 쪄. 막 근데 안 먹어요? 먹는다고. 옛날에는 저도 물만 먹었었는데 의지가 박약해져요, 사람들이. 그럴 때 또 죄책감을 더는 저만의 비상템이 있습니다. 그거는 바로 이건데 이거예요. 전과 후로 나누는 건데 머리도 조금 덜 아픈 것 같고 속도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이거 먹긴 한데 제가 지금 이렇게 뭐 죄책감 덜라고 말씀드린 상품들은 <laughs> 정말 비상시에 써야 되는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막 나 이거 먹었으니까 괜찮아 이래서는 안 되는 것들이고 막 열심히 하다가 먹어버렸어 어떡해 이럴 때 먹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런 거 아시죠, 여러분?
그런 거 아시죠, 여러분?
면역된다고. 저의 꿀팁들과 함께 다이어트 시작해보시죠. LEGGO! 네, 이제 아침 먹을 건데요. 제 오늘 아침은 짜잔! 냉동 그냥 간편 군고구마고요. 칼로리는 369칼로리 정도. 그래서 한 번 먹을 때 한 반 개씩만 드시면 됩니다. 이거 아시겠지만 이제 단백질을 많이 많이 먹으면요, 이제 썩은 내가 나요. 아주 그냥 사람한테 알 수 없는 그런 예, 스멜, 후후. 그런 냄새 나니까. <laughs> 예, 스멜, 후후.
이제 나를 괴롭히는 사람들은 다 싸버릴 거야. 예민해지기 시작했습니다. 힘내세요, 다이어트분들. 화이팅! 허! 오호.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너무 뜨겁다. <laughs> 아, 뜨거워. 김치 먹고 싶다.
쥐말모 한번 내기자.
야, 너 도전. 라고? 내가 엎드리라고?
소련제야. 어? KGB가 그런 것 같아요.
그럼 그놈 인상착의 좀 알아봐. 제보만 해도 현상금 추정
맞았어. 비랑 죽이라 하는 거
당신을 쏘기 좋은 장소로 불러내.
상태에서 계란 냄새가 나지.
어? 야. 비가 점점 준다.
오늘이 무슨 날? 몸무게 공개하는 날. 유후, 유후 아니야. 아, 일단 내일 자켓 찍는 날이기 때문에 이렇게 머리 색깔도 바뀌었고, 오늘 아주 아주 쫄쫄 굶다가 몸무게는 공개해야 하는 것이기 때문에 떨리네. 공개하도록 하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빠밤.
There is a mastery of everyone.
깨요!
모두들 날 좋은 남자라고.
생선만. 얘는 박대예요, 박대. 완전 박대. 네, 오늘은 몸무게 재는 날. 지금 제 상태가 왜 이러죠? 다크서클이 이렇게 <laughs> 심하네요. 어쨌든 몸무게 공개하는 날입니다. 지금까지 혜린이의 다이어트였고요. 이 다크서클은 부작용인가요? 왜 그러지 진짜 아까부터. 어쨌든 건강하게 다이어트를 자기한테 맞는 방법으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파이팅! 안녕!